현재의 트로트 왕 강문경, 특별한 이천이십오 년 맞이로 엠비엔을 뒤흔들다. 일 분 만에 시청률 폭발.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날, 강문경이 엠비엔의 방송을 뜨겁게 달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가 무대에 등장한 단 일 분 동안 시청률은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이번 프로그램의 역사적인 기록을 새로 썼다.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인 강문경은 이천이십오 년의 시작을 환상적으로 장식하며 트로트 팬들을 비롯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하지만 그의 놀라운 무대 뒤에는 어떤 이야기와 비결이 숨어 있을까? 그리고 강문경은 어떻게 새해 첫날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 수 있었을까? 지금부터 강문경의 놀라운 퍼포먼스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살펴보자. 일. 강문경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날, 엠비엔 시청률 폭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엠비엔은 특별한 방송을 선보였다. 현역 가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강문경이 출연하는 무대가 하이라이트로 예정되었고, 이 방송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은 상태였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 강문경이 무대에 올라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시청률은 순식간에 십오 퍼센트를 돌파하며 프로그램 역사상 유례없는 기록을 세운 것이다. 시청자들은 그가 부르는 첫 음이 울려 퍼지자마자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았고 그의 목소리에 완전히 사로잡혔다. 강문경의 존재감은 화면을 가득 채웠고 그가 펼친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단 일 분 동안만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 순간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 모두의 기억에 깊이 남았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감동과 감성을 전달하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이. 강문경의 별빛 새해 빛 무대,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가 선택한 곡은 별빛 새해 빛이라는 곡으로 트로트의 전통적 서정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작품이었다. 강문경은 이 곡에서 전통 트로트의 감미로운 선율을 바탕으로 현대적인 비트와 세련된 편곡을 통해 새해의 희망과 도전을 음악으로 풀어냈다. 곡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강문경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을 초월하는 듯 강렬하게 다가왔다.
무대 위에 펼쳐진 화려한 조명과 함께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폭발시키는 도구가 되어 청중의 마음을 울렸다. 곡의 후렴구는 특히 강문경의 목소리가 절정을 이루며 관객들의 가슴속 깊이 여운을 남겼다. 삼. 기술적 혁신과 예술적 감동. 강문경의 무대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바로 그가 무대를 예술 작품처럼 연출한 점이었다. 레이저 조명과 디지털 프로젝션을 활용한 무대 연출은 단순히 시각적으로 멋진 장면을 넘어서 곡의 감정을 시청자와 관객에게 더욱 강하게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였다. 특히 무대 중반에 등장한 거대한 엘이디 화면에는 새해의 희망을 상징하는 이미지들이 펼쳐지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시각적인 감동을 더했다. 강문경은 이 곡에서 음악적 색깔을 고스란히 담아내었으며 그의 목소리와 함께 흐르는 오케스트라 선율은 마치 무대를 넘어 관객들의 마음 깊숙이 울리는 듯한 여운을 남겼다. 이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예술적 깊이와 감동을 전달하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사. 무대 뒤 숨겨진 이야기들. 강문경의 무대 뒤에는 많은 준비와 노력이 숨겨져 있었다. 그가 출연한 별빛 새해 빛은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제작된 곡으로 강문경이 직접 작사와 편곡 과정에 참여하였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새해를 맞이하는 희망과 도전의 메시지를 담아내고자 했다. 그의 음악적 준비는 몇 달간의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의 결과였다. 강문경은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을 거듭하며 무대의 디테일 하나하나에 신경을 썼다. 그의 목표는 단 일 분이라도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기 위함이었다. 무대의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으려는 그의 노력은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박수를 받는 원동력이 되었다. 오. 팬들의 뜨거운 반응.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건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예술이다. 강문경이 드디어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열었다. 라는 메시지가 넘쳐났으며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음악적 혁신과 예술적 감동을 전달하는 순간이었다. 팬들은 강문경의 무대를 통해 그의 예술적 깊이를 확인했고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육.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강문경.
이천이십오 년 새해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예술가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매력을 창조하고 있다. 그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적 메시지를 전달했다. 강문경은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트로트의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임을 확신시켰다. 그의 음악적 잠재력은 무대 위에서 충분히 발휘되었고, 이제 그는 그 어떤 가수보다도 독창적인 음악적 비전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다. 칠. 강문경의 미래와 팬들의 기대. 강문경의 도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준비를 마친 상태이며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로 남을 것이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단순히 공연에 그치지 않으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서 음악의 예술적 깊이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그의 앞으로의 도전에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큰 기쁨이 될 것이다. 팔. 결론. 강문경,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다. 강문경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날 그가 선보인 단 일 분 만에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강문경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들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예술가로서 그 존재감을 확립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에게 감동을 준 것에 그치지 않으며 모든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 강문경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앞으로 그가 펼칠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의 무대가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예술 그 자체로 남기 때문이다.